상황이 좋지 않. 괜찮게 됐다.
치명이 안 떴는데 이천백 뜬다고? 치명 뜨면 삼천 들어가겠는데? 그 정도면. 좋자. 아! 아! 달려야 돼 이거.
결착이
물어 물어. 하나 좋으니까. 일단 갖다 버리. 방금 여기 디아나 그거 보였는데. 이거 버그 안 고치냐? 진짜 디아나 저거 나오는 거. 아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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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어떻게 한 거야? 오! 오!
칼이 더러워.
자, 다시 들게. 홀트님 감사합니다.
먹지 마! 귤도 살쪄! 내가 귤을 한 백 박스는 넘게 먹은 것 같아. 아, 귤도 새벽에 먹으면 쪄! 당 있어 그것도!
확실히 면역님 진짜 많이 찌셨다. 얼굴 봤어요? 얼굴? 그 아까 위에 드시는 드실 때 그 얼굴? 저게 거의 일 년 전 아닙니까? 십칠 불멸, 십칠 불멸. 어. 십칠 불멸과 십팔 불멸의 차이는 굉장히 어마무시한걸? 눈에 눈에 보인다. 얼굴 살이, 형님. 와, 진짜 와.
먹지 마! 귤도 살쪄!
아.
내가 귤을 한 백 박스는 넘게 먹은 것 같아. 아, 귤도 새벽에 먹으면 쪄!
아니, 솔직히 저거 위에 저거는 진짜 어, 없으셔.
당 있어 그것도!
없으셔. 어, 더 찌시는 것 같아, 형님.
주인장은 오히려 좀 쪄야 할 거 같아요.
아, 내 말이. 형님 살을 저한테 주시면 얼마나 좋을까. <laughs> 죄송합니다, 형님. 아, 이거 클립 따지 마세요. <laughs> 안 돼요. <laughs> 안 돼요. 안 된다. 안 된다, 이 양반들아. 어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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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, 한 번 더 보죠. 어! 크게, 아니, 크게 봐야 돼, 이거. 이거, 이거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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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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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어, 옆에서 가만히 시크하게 있는 고양이도 좋아. 어. 가만 물어줄래? 싫어? 아, 이러고 있는 거만 봐도 귀엽다, 진짜. 어, 미쳤나봐. 어. 아, 삼 단 콤보구나.
으짜.
<clears throat>
아, 이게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면 들어갈 것 같은데? 들어갈 것 같거든? 씨발. 모자라니 모자라니 모자라니. 아이고 내 고추. 아이고.
뭐? <laughs>
살려줘 살려줘. 왜 이렇게 안 되지?
병력장 잘 안 나가면 그거 입으로 외치면서
병역장 나간다. <laughs> 병역장 나간다.
어, 나도 그렇게 <laughs>
외치며 나간다. 외치며 나간다. 외치며 나간다. 병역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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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역장. <laughs> 존내 잘 나가.
간다. 아, 어, 어?
흘렸어. 어떻게 흘렸지?
아, 미친. 그 하단 나올 때 대각선 누르고 있으면 풀려. 아, 아, 아.
괜히 괜히 붕권 세븐이 아니죠? 응? 써야 돼, 두 개 진짜.
빨리 그거. 빨리 그거.
눕히 눕히고 눕히고 눕히고.
그거. 아.
안돼 안돼 어서.
잠깐만, 내가 시간 좀 벌어올게. 시간 좀 벌어올게. 시간 좀 벌어올게.
야, 이카가 나왔어. 야, 두 개 심장 간다.
어, 어.
두 개 심장 두 개 심장.
야, 다시.
어, 뭐야. 대리 두개의 심장.
와, 와, 진짜.
대리 심정지.
와, 쩔어.
아.